없어?
따야 돼, 따야 돼! 민우 형 따야 돼!
아. 자, 슛 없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사 점 얼마 안 나? 사 점 얼마 안 나?
아, 아까 십이 십이 영점.
원민이 형 보여줘!
왜 실사 실사 되면 싸. 어, 나이스 패스. 아, 까비 까비 나이스.
와.
삼 초를 나와! 삼 초! 삼 초! 아니 나와!
아, 까비 까비.
아니 아 저 페인트 존, 저 네모난 골밑 안에서 삼 초 이상 머무르면 안 돼.
삼 초 룰이 뭐임?
그냥 삼 초 걸리기 전에 팔 한번 딱 뺐다 빼거나 계속 끌어오고 있어야 돼.
아, 그래? 진짜?
아니면은 다 계속 violation. 그거 아니면 그냥 지 혼자 골 밑에서 몸 주는 그냥 버티고 있으면 되잖아.
아.
붙어! 원빈이 형 붙어! 붙어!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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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나이스. 발렐렐렐레이션.
아, 근데 역전은 리바운드가 돼야 되는데 리바운드 왜 이렇게 너무 떨어져. 차라리 삼 점을 넣어. 아, 슛이 잘 터지거나.
왜?
Check the ball, check the ball. 아니야? 밖에, 밖에, 밖에! 우연서, 우연서 받으러 가! 우연서 받으러 가!
야, 엄미야 슛 슛!
왼쪽! 야! Low, low, low! Low, low 봐야 돼, 로우! 우연서 내또!
나이스.
Nice nice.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다 올라오고 나도 해! 오른쪽, 오른쪽 둘렸어!
야, 안 되면 슛, 안 되면 슛.
오연서 있는데.
아니, 트래블! 아. 저 다 불려, 저거. 아니, 축발 다 끌리잖아, 계속. 어, 뭐야, 저거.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아니, 아, 참.
아, 왜 이렇게 급한 거 같지?
내려가, 빨리 내려가, 뭐해! 아니, 야, two shot을 왜 이렇게 많이 주냐?
아, 이게 투샷이라고? 왜?
아, 야, 이거 맞냐? 아니. 아, 좀 따라네.
이렇게 못 따지. 아. 아.
아, 야. 하나 하자, 제발. 하나만 넣자.
현서가 한 번만 해주면 편한데.
슛 쏴, 바로 쏴!
노!
아니, 수비가 왜 이래? 아니, 왜 계속 도로야?
어. 이런. 아.
아, 수비, 아, 뭐. 더블이냐? 아니, 좀, 침착하게. 왜 자꾸 한쪽만.
아.
아니, 아, 진짜. 아, 왜 이래. 제발. 이기고 있었잖아. 대체 왜. 아. 야, 아이, 뜨지 마! 아. 야, 아이, 야, 아이, 뭐해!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우연서 나가지 마라! 우연서 수비 나가서 하지 마! 쏴, 쏴, 쏴!
아, 왜 이렇게.
아이, 왜 안 쏴? 아이.
아, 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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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받으러 가줘! 관우 형 받으러 가줘! 우연서, 우연서, 너 우연서! 야, 시간 봐, 우연서! 쏴, 쏴, 쏴!
돼야지.
아, 진짜. 없다, 없다, 리바, 리바! 뛰어, 뛰어, 뛰어! 반대, 반대! 아니, 아니! 아! 아, 빨리 내려가!
아, 진짜. 아.
아,
아니, 아, 왜, 왜 그래, 대체 뭐가 문제야. 야, 둘아, 오해서 돌파 좀 해.
아, 까비.
갑시다, 갑시다. Backward, backward 빨리, backward 빨리. 뜨지마, 뜨지마, 뜨지마. 트래블? 아야, 왜 자꾸 타? 아, 아, 진짜.